코리안 웰더님, 일지보살이 혹시 일단과 같은 말인가요? 일지가 일단이죠. 부처, 그 불교 용어를 그대로 그 쓸 이유도 없고, 그래서 이, 이 우리 아시아권에서는 급이나 단, 그 특히 바둑이 그렇잖아요. 일 급이면은 이제 일, 일주, 일 단이면은 일지. 이 급수하고 단 체계를 그대로 가지고 왔죠. 봉우 할아버지 때부터 쓰신 거예요. 봉우 할아버지가 그 바둑의 개념을 참고해서 호흡의 단계를 이렇게 일, 일 단부터 구 단까지 나눠놓고, 예, 이런 거죠. 예. 아니, 구 단이 있다면 구 급이 있어야죠. 예. 참나에 얼마나 안주했냐. 근데 참나에서 일지라는 것은 양심으로 이렇게 건너뛰는 거니까, 아, 그 텅 빈 자리 안에 인의예지신이 있더라. 아니면 육바라밀이 있더라. 이렇게, 이렇게 건너뛰는 거죠. 텅 빈지만 알았, 알았는데 공인데 불공이더라. 네, 빈지 알았는데 사실은 빈 게 아니고 우주 공식으로 꽉 차 있더라. 초월했기 때문에 텅 비게, 에고 입장에서 비게 느껴지는 거지, 사실은 공식으로, 우주를 굴리는 공식으로 꽉 차 있더라는 거죠. 저번에 일지보살님들도 마, 어, 많이 없다고 하셔서 어떻게 단계를 밟나요? 했습니다. 예. 일지보살, 근데 단순히 이렇게 설명 들은 걸 말하는 게 아니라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게 진리야. 내가 못 따르긴 하는데 이게 진리, 우주 공식이라고 이렇게 알 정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과학자들처럼 많은 실험을 해봐야겠죠. 과학자들이 공식을 어떻게 인가합니까, 여러분? 실험실에서든 밖에 나가서든 간에 많은 실험을 해보잖아요. 아니, 뉴턴이 사과 떨어지는 거 하나 봤다고, 예. 현상계 일을 가지고 현상계 배후의 어떤 힘을, 법칙을 읽어내는 거잖아요. 과학자도. 과학자도 그럴진데, 그러면 그거 하나로 끝나나요? 모든 물건을 가지고 다 실험을 해봐야지, 진짜로 그러한지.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만유 인력의 법칙이, 중력이 존재한다. 이걸 결론 내리는 거잖아요. 그와 같이 인의지신이 어, 우주의 그, 저, 그, 그 근원적인 자리의 공식입니다. 이 얘기를 들었다고 해서 나, 나한테 인가가 난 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어, 일, 일견 일리는 있네 라고 할지는 몰라도 따르진 않겠죠. 그러면 우주 이 도덕 법칙을 인가한다고 할 때 얼마나 많은 실험을 해봐야겠습니까? 여러분 그냥 살아가셔도요, 그냥 남을 좀 배려했더니 내 마음도 편하더라. 아까 발 뻗고 자겠습니다. 남 배려했더니. 근데 공식은요, 그러면은 그러잖아요. 예. 맹자가 그랬습니다. 측은지심은 인지단, 인의, 인의 단서다. 인은 우주 법칙이고, 측은한 마음이 일어났다는 것은 남까지 배려하는 마음이 있다는 건데, 이건 에고는 아니잖아. 에고는 지, 지만을 위하겠다는 건데, 그럼 뭐지? 인이라는 우주 공식이 있는데, 측은한 마음을 통해서 나는 인이라는 그 어떤 그, 그 우주 법칙이 있다라는 단초, 단서를 찾았다. 이 얘기잖아요. 수호지심은, 예, 의지단이고, 예.
단서를 봤는데 그걸 가지고 추적에 들어, 추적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우주 공식을 알아내냐는 거죠. 예. 그걸 다 알았을 때는 일지보살 이렇게 얘기한다. 아시겠죠? 예. 워낙 마, 많은 얘기가 있어가지고, 예, 그 얘기는 뭐.